자, 이제는 양초의 원료가 되는 왁스를 녹였습니다.
네, 왁스의 온도가 조금 있어서 여기에 향기가 나는 오일을 넣어줘야 됩니다.
조금만 도와주세요. 향기가 나는 오일
여기다 넣어주세요.
먼저 넣어줄게요.
다 넣으면 안 되고 한 반 정도만 넣을까?
반 정도 넣을게요.
응?
다 넣어.
응? 반만 넣어주세요. 향이 너무 진한 것 같아서. 그리고 스틱으로 저어주시면 됩니다.
반 정도 됐습니다.
스틱으로.
이제 스틱으로 저어줄게요.
네. 온도를 보면 조금 식혀야 되겠다.
조금 굳었어.
조금 굳었어? 어디가?
조금 굳은 것 같은데요? 약간 딱딱.
아직은 안 굳었어요. 물처럼 됐어요.
여러분, 냄새 맡아보면 정말 냄새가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살며시 부어주십니다. 응? 하늘이가 엄마랑 도와줄까요?
저희 엄마.
뜨거워서 엄마가 도와줄게요.
제가 붓는 게 자신이 없어요, 사실.
네. 그리고 이거 하나를 한 다음에 나머지 조금은 이제 하늘 양이 자신의 그거에 하겠습니다.
나머지 조금은,
뜨겁지 않습니다, 하늘 양.
아니, 그게 아니야. 붓는 게 떨어질까.
괜찮아요. 떨어져도 돼요. 심지는 하지 마시고 심지 옆에다가 부으시면 됩니다. 양쪽 손으로. 자, 어때요? 물하고 틀리죠?
이게 원액이다 보니까 여러분, 이게 손에 묻으면 조금 기름 같네요.
오, 꽤 많이 들어갔네요, 하늘 아가씨. 잠깐만요. 심지가 너무 잠겼습니다. 이거 조금 붓겠습니다. 왜냐하면 잠기면 초가 타지 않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조금 굳혀야 됩니다.
네.
굳히고 나면은 하늘양 어떻게 하실 거죠? 지금,
드라이 플라워로 여기 꾸밀 건데요. 여러분, 꾸미는 거는 저처럼 꾸미셔도 되고요. 마음대로 꾸미셔도 됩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